자, 안녕하세요. 코알라와 현수의 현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이 게임 여러분들 무엇인지 알 텐데요. 러닝 헤드 탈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그냥 머리통한테서 도망가면 되는 게임인데 뭐야 얘는. 어쨌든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놈. 오오오 살려줘 살려줘. 오오오 뭐야 뭐야. 이거 뭐야. 이러면은 와봐 와봐 와봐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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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나가 나가. 저기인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점프로 피해주고 딱 가지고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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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우, 처음부터 빡세네. 자, 어쨌든 이제 얘네들 뚫고 그냥 달리면 되고. 쉽네 쉽네 쉽네. 갑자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하면서 갈 겁니다. 가봐요. 자, 그럼 여기 대충 왔고 또 어떻게 가라는 거야? 나 잠깐만. 아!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있구나. 난 또 이거? 이거야 쉽지. 점프? 오! 아, 잠깐만. 에반데? 이걸 점프 점프 점프. 오케이 나이스. 지나갔고요. 자, 이러면 여기 뭐 있단 말이야. 어그로 끌어주는데? 왜 아무것도 못해? 나이스고. 찍고. 자, 가봅니다. 오, 뭐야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이거 몰랐는데? 어우. 그러면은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점프하면은 되겠네요. 자, 이제 스테이지 2입니다. 저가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좀 오래돼서 그냥 다 까먹었어요. 자, 이제 근데 맵 조금은 기억은 나는데 그럼 자, 여기 들어가 보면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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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럴 거야, 너 이럴 거야, 너 이럴 거야. 오, 오, 오. 아주 이건 아주 우사인 볼트처럼 슉슉 피해 다니는 게임. 슉슉슉슉슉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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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안전하고. 여긴 또 뭐야?
뭐, 깜짝아. 아니, 저놈도 동그랗게 생겨서. 이거 알 것 같다. 이거. 기억이 조금 나요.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이랬었어. 오, 뭐야, 뭐야, 이거지. 음, 옆으로 가. 오케이. 이건, 여기였어. 그래. 그래도 나는 기억이 조금 살아있네. 찍고, 음, 자, 어디로 간 거지? 여기로. 아무도 없지? 아무도 없으면 안전한 거야. 그래. 이제 그냥 기억나는 대로 가보고, 이거, 어? 어? 아, 잠깐만. 이건 제 실수고요. 뭐, 게임. 어? 잠깐, 뭐야. 저 거대, 어? 나이스? 그냥 나이스하게, 이지하게 하고, 고, 오케이. 자, 맞죠? 자, 3단계까지만 깰 겁니다. 알겠죠? 음, 1단계랑 비슷해 보이는데? 음, 오, 이건 또 어쩌란. 아니, 타임. 예, 이거. 아니, 저건 또 뭐야? 아니, 러닝 헤드 탈출. 생각보다 뇌절이잖아. 자, 여기 어떻게 가더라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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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이렇게 슉슉 가고, 체크포인트 찍고, 아무도 없네. 가고, 오, 얘는 그냥 쉽게 넘어가고, 이건 진짜 어떡하냐? 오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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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잠깐만. 자, 여기, 아까 저거 통해서 봤던데, 저거 뭐야, 이거 그냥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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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니, 오, 튀어, 튀어, 튀어. 오케이, 튀었고, 이제, 얘를 넘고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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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케이, 됐고. 자, 점프, 점프. 계속 해주면 아무리 나와도 안 무서워요. 자, 갑니다. 여긴 또, 아. 어어어, 아씨, 잠깐만.
자, 다시, 다시요. 와, 잠깐만, 타임. 이걸 어떻게 가야 될 것 같냐면, 가고, 가고, 점프, 점프, 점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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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러닝 헤드 탈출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빠이빠이.